사람이 이제 뚱뚱하잖아요.
그죠?
뚱뚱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사람이 다 뚱뚱해.
<laughs> 아니 아니 뚱뚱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통통한 사람들이 있어요.
네.
네.
근데 통통과 뚱뚱 그 중간에 있는 걸 뭐라고 하시는지 아십니까?
뚱통이죠.
뚱통.
<laughs>
네.
네.
아, 이거 원래 모른다고 하는 게 국룰이었는데 바로 얘기해
그니까
한번,
버렸어요.
너무 센스 없었다.
네.
아, 그게 아니라 전 진행자가 어떻게 반응할지 궁금해서
아,
아,
본인 스스로 하, 하도 과찬을 하시길래
예.
일부러
야, 그럼 다.
예.
일부러 비곁을 매겼다.
허를 찔러봤어요.
아, 뚱통이라고 하면 대충 감은 오시나요?
아,
예, 알 것 같아요.
음,
예.
알 것 같나요?
예.
네, 그러면 됩니다.
애매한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
네네, 그 애매한 그런 경계선상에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쟤를 보면 뭔가 뚱뚱한 것 같지도 않고 통통하다고 하기에는 조금 더 뚱뚱하고
네.
음,
약간 그 중간에 있는 그 중간 범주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음,
네.
얘기를 해볼 건데 어디까지가 이제 뚱통인가?
네.
미안한 얘기지만 냄새에 대해서 좀 있어요.
아.
<laughs> 근데 이게 그, 어, 이게 그분들을
피할 수 없죠, 이건.
아하, 네.
욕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아니, 그냥, 그냥, 그냥 포장
어쩔 수 없죠.
어, 아, 그런, 그런 냄새가 있어요.
그만하세요. 아, 그냥 그런 일이 그냥 실제로 있잖아요.
그냥 그런, 아, 하는 냄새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런 약간 이게 땀 냄새랑 뭐랑 땀 냄새랑 살 냄새랑 섞였는데
정확히 무슨 냄새인지 알 수 있을까요? 아,
예.
<laughs> 이게 살 냄새가 결코 좋지 않은 냄새와 땀
아,
그죠.
냄새가 섞이니까 좀 그런 거 있어요.
음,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아 춥다라고 하는데 뚱뚱이신 분들은 반팔을 입거나 뭐 그런
아.
아, 날씨와 맞지 않은 옷차림.
경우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통통까지는 아닌데 똥통으로
음, 그죠, 그죠, 그죠.
네.
들어갈 때 이제 그렇게 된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죠. 네, 약간 땀 냄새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좀 이제 그런 분들이 자기는 이제 아, 나 원래 몸에 열이 많아 그러는데 듣는
<laughs>
음, 맞아, 맞아.
사람은 알죠. 아니야, 그게 아니야. 너 지금 다른 이유로 더운 거야.
아, 뭔가 좀 감이 좀 잡히네요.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뚱통은 태양인이다.
아.
<laughs>
아니, 태양인인 줄 알고 있다.
아,
하지만 살이 빠지면 그렇지 않을 거야.
아,
아, 제가 느껴봤잖아요.
어,
네.
제가 진짜 한 백 킬로그램 나갈 때는 와, 땀이 진짜 어쨌든 말도 안 되게 흘렀어요.
음.
여름에 그냥 가만히 있어도 땀이 그냥 진짜 줄줄 흘렀어요. 그랬는데 지금은 진짜 확실히 땀이 지금 한 그래도 한 이십칠 킬로그램 정도 빠졌는데 확실히 줄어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음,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제가.
뚱뚱해서 뚱통, 통통 다 경험해 보셨겠네요.
아, 그죠. 다 경험해봤죠.
네, 본인이 경험을 해봤으니까 그럼 기준은 어떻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네. 뚱통부터 이제 뚱뚱까지 가는 구간부터 육수가 흐르기 시작해요.
아,
예, 뭔 말인지 알죠? 그 여름에 등에 갑자기 염전 있고 그거 짜면 이제 소금 나오죠.
아, 아, 땀.
예, 육,
아,
아,
그거는 땀이 아니라 육수예요. 그 사람을 안 보더라도 지나가면 냄새로 그 사람 알 수 있어요. 똑같은 얘기죠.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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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냄새 나는다는 얘기랑
어,
아,
알 수 있어요. 그런 사람이 싫다는 게 아니라 사실 어쩔 수 없잖아요. 땀이
아,
그지, 그지.
흐르는 거는.
이게,
은근히 이제 살집이 좀 있는데도 땀이 좀 많이 안 나는 분들도 좀 있긴 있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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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근데 이제 뚱통 중간부터는 그걸 피할 수가 없어요.
네, 어,
즐길 수도 없고요.
음,
네,
<laughs> 그냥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 어,
아, 운명이다.
운명?
어,
네, 그리고 그때부터는 이제 슬슬 이성한테 말 거는 것도 좀 자신이 없어지고.
아,
아니, 경험담이에요. 제가 그랬다고.
아,
다른 사람이 그랬다는 게 아니라.
아,
그리고 이제 뚱뚱까지 가면 아예 그런 생각조차 안 해요.
네, 아, 아,
내가 뭔가 이성과 잘 된다, 누가 날 좋아한다? 그게 더 이상하게 느껴져요.
아.
네.
저도 제가 살이 많이 쪘을 때가 있었거든요, 작년에.
아, 그때 제가 봤을 때 같이
아,
예.
살았었잖아요.
예.
네네.
그때 딱 뚱통이 아니었나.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통통하다고 하기에는 뭔가 조금 더 뚱뚱해 보였어요.
아, 그러네요. 네.
네, 맞아요.
살짝씩 육주, 육수가 나오기 시작하는 시점에서 멈췄어요.
네. 그리고
맞아요.
네.
그때부터 냄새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맞아요.
근데 일주일에 한 다섯 번을 라면을 드셨었죠?
<laughs> 어.
맞아요. 저 진짜 라면을 좋아하거든요.
어, 그 뚱통의 기준에 대해서 갑자기 또 생각이 든 건데
네. 네네.
음, 음.
이제 뚱통하신 분들은
생각을 좀 하고 말하세요. <laughs> 지금 멘트 욕심이 나가지고.
자, 통
아.
<laughs>
아직 본인한테 지금 집중시키고 싶어해요, 일단.
네.
통통하신 분들은 이런 얘기 들어요. 어, 넌 살만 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최악이죠.
아.
뚱통으로 가면서 그런 얘기도 못 들어요.
네.
아.
네.
야, 근데 너무 슬프다.
아. 아.
통통할 때는 어느 정도 살 빼면은 얘가 어떻게 생겼을지 보이잖아요.
그렇죠. 어, 이제 턱선도 좀 보이고 하니까.
예, 근데 이제 뚱통으로 넘어가면서 얘가 살이 빠진 모습이 보이지 않는 거야.
아.
음. 그래서 그런 얘기조차 할 수 없는데 이제 뭐 위안 삼으라고는 할 수 있겠죠.
아.
넌 살만 빼면 괜찮을 거야.
음, 위로하는 식.
이런 식으로 엿먹이는 거죠, 이거는.
저는 뚱통부터는 먹는 소리가 좀 달라집니다.
아.
통통까지는 괜찮아요.
음.
일반 사람들과 먹는 소리가 조금 비슷해요. 근데 이제 뚱통으로 넘어가는 순간 이제 뭐 국물이나 라면 같은 걸 먹을 때 <laughs> 이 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이 소리가 나올 때부터가 뚱통이 아닌가.
저 인간은 정말 못 쓰겠네요.
아. 그니까 재활용도 안 되는 사람이네.
<laughs>
파우후라는 소리가 정확히 났다고요?
네. 이 소리 날 때부터가 이제 뚱통이다. 네.
너무 죄송한 소리지만 제가 빈수레다 보니까 이건 포장이 안 돼요.
네. 아.
최악이다.
네.